네, 전문가님은 어떤 종목인가요?
네, 제가 지난주에 뭐 농담 섞인 말을 한마디 드렸었죠. 뭐 제가 지금 뭐 드리고 있는 공기가 수소인지 산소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산소를 강조를 했다 그랬었는데, 이게 또 귀에 인이 박히도록 또 수소차 관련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온 종목은 대우부품이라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굉장히 강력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급등을 많이 보여주었던 종목입니다. 실제로 최근에 이 한국과 중국의 관계가 어느 정도 개선이 될 거라고 기대가 되면서 중국과의 계약이 어느 정도 있는 기업들이 많이 집중이 되고 재조명되고 있는 상황인데, 비단 뭐 중국 소비 관련 종목으로 대두되던 뭐 여행 관련된 종목들, 카지노 아니면은 뭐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 말고도요, 이 중국과의 계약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들을 눈여겨보시면 좋습니다. 저는 2018년도 이제 올해 들어서 이 정책 관련된 종목들, 치매 관련주와 이 수소차 관련주가 계속해서 이제 순환매 돌아가면서 주가 급등 계속해서 보여줄 거라 말씀드렸는데, 수소차 관련된 종목을 제가 워낙 많이 강조를 드렸었고 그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 대우부품이라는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중국 동풍자동차그룹 계열사와 합자기업 설립 의향서를 체결을 했고요. 역시 이제 중국과 계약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소차에 필요한 물공급 전기펌프 EWP를 공급하고 있는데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수소차에 필요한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수소차 공조장치 전장 부품, 이게 중요한데 공조장치 전장 부품 CCH, 이게 바로 글로벌 공조부품 업계에 납품을 예정이 돼 있는 그 부품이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 개선뿐만이 아니라 수소차가 계속해서 정책과 맞물리고 충전소 계속해서 개설이 되면서 수소차 이 입지가 넓어지고 산업이 확대됨에 따라서 현재 대우부품의 주가 역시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수소차가 우리나라 그 정부 차원에서도 뒤늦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현재 뒤늦은 거에 비해서 중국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따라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중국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수소차에 많은 막대한 그 정부 지원, 투자금들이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함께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대우부품 분명히 주가 급등 추가적으로 보여줄 수 있겠다 예측을 드리면서 제가 차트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을 자주 보여줬어요. 어떻게 보면 정석적인 상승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1차 파동 이후에 박스권을 형성해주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또 다시 한번 박스권을 형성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세 번째 파동, 2018년도 올해 들어서 첫 번째 파동이 바로 이때 일어났습니다. 이제 올해 첫 번째 급등세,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나온 급등세 이후에 아직 2차 파동이 없습니다. 제가 2018년 들어서 2017년 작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이 내년에 수소차가 계속해서 상승 모멘텀이 살아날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올해 들어서 한 번밖에 급등이 나와주질 않았기 때문에 아직 2차 파동 통해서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노려볼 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전고점이 4,030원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충분히 돌파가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가격 전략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3,650원 이하로 공략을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높게 잡아서 4,500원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우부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확대해드려서 4,500원으로 잡아드리겠는데 거의 뭐 꼭대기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손절가는 3,000원. 지금 여기 바닥권 보이시죠? 지금 가장 하단에 잡혀있는 이 박스권 하단 부분이 3,000원을 손절가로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타장인 전문가님의 첫 번째 편입 관심주 대우부품이었습니다. 이 중국 관련 소비주뿐 아니라 중국과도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종목들도 집중을 해야 한다 말씀하셨는데요. 이 종목이 또 기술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도 올해 파동이 한 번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2차 파동이 나올 때가 됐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마에스트로 전문가님의 두 번째 편입 관심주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어떤 종목인가요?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준비한 종목 역시 이제 수소차 관련 종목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JNK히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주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강조해오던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에 전혀 손색이 없는, 뒤지지 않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JNK히터 같은 경우에는 수소스테이션 개재기 제작 기술을 갖춘 이게 가장 중요하죠. 국내 유일 업체입니다. 어떠한 기업도 없고요. 오직 JNK히터만 가능하다. 그리고 수소차 국책과제를 수행 중에 있는 기업일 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올해 하반기에 중국 수소충전소 시장에 본격 진출할 계획이 잡혀 있는 기업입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제가 정책 관련된 종목들로 이제 결부가 되면서 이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 패턴을 이어갔을 때는 여기에 충전소 관련된 종목들이 강력하게 움직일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부품 관련된 종목들도 물론 좋지만 충전소 관련 종목이 조금 더 강력하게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중에서도 JNK히터는 어떻게 보면 좀 후발주자라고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종목인데 제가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시면은 이엔코리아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있어요. 역시 충전소 관련된 종목이고 제가 편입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후발주자로서 움직이는 것이 바로 충전소 관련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올해 들어서 상승 파동을 이어온 것이 고작 이제 한 번 정도 별다른 상승 파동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뭐 한 50%, 100% 이상 이제 쭉쭉쭉쭉 올라가주면 좋겠는데 한번 올라가주고 계속해서 횡보해주는 모습 주춤주춤하고 있거든요. 이엔코리아도 뭐 예전에 유니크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지같이 급등세를 많이 보여주지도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급등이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JNK히터는 더한 경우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막 출발을 했어요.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 이게 수소차 관련 종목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제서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조금 이제 JNK히터를 넓게 보시면은 한 차례 두 차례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준 적은 있지만 이게 지금 수소차 관련된 종목으로서 이렇다 할 만한 거래량을 받쳐준 적도 없었고요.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막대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승 파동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현재 주가 대비해서 어느 정도 이 5,500원 이 가격대에 지지만 받아준다면은 반등 딛고 충분히 추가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밀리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충분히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 이제 겨우 2018년도 1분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2분기, 3분기, 4분기 무궁무진하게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고점 뭐 너무나도 무리 없이 쉽게 쉽게 달성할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가격 전략은 매수가 시가 이하로 드리겠고요. 목표가는 조금 이제 길게 봤을 때 7,000원까지도 가능하다 보기 때문에 7,000원 목표가, 어떻게 보면은 2016년도에 달성했던 고점인데 지금 수소차가 재작년에 비해서 더하면 더했지 앞으로 성장이 덜할 일은 없을 거라 보거든요. 그래서 그 2016년도 전고점 부근이 이 7,000원 부근 목표가로 제시해드리겠고, 이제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5,350원 살짝 낮춰서 5,350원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나 수소차 관련주였습니다. 수소스테이션 개지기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제작을 하는 업체고 또 올 하반기에 중국에 진출한다는 점을 눈여겨봐야 한다 말씀하셨는데요. 또 후발주로서, 수소차 후발주로서 이 종목도 역시 제대로 된 상승 파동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만간 또 급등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또 전문가님들의 편입 관심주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이 시즌3 후반전에 여는 오늘의 종목들 어떠한 종목들이었는지 다시 한번 화면으로 확인하시죠.